짐 싸, 이사 갈 거야. 당장 이사가. 여기서 어떻게 살아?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신메뉴가 나왔습니다. 나도 이거 많이 오는데. 리키야, 우리 다시 시작하자. 블락 걸려있어. 차단했나봐요. <laughs> 전 남자친구 같은데? 와, 뭐야? 집 왜 이렇게 좋아? 어, 집 좋다. 응. 여기가 방송하는 곳이야. 이런 데서 방송하면 저도 일곱 시 삼십 분에 알람 맞출 수 있어요. <laughs> 일곱 시 삼십 분에 알람 맞춰서 나도 방송할 수 있다고. 예?
멀끔히 하고 방송 대기하는데.
어머! 아니, 캐릭터 너무 귀엽다, 야. 돈 쓴 보람이 있는데? 후후. 음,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걷고만 있는데 구백오십이 명이 들어와 있는 거면 나 진짜 재능 있나 봄. 이거 자꾸 불안한 글자들. 아! 어, 나 깜짝 놀랐어. 이 게임 저랑 안 맞는 것 같은데요? 다른 게임 추천해줄 수 없나요? 이거 완전 귀요미이구만. 이 게임 한번 해봐. 아, 링크 감사합니다. 근데 이런 거 함부로 다운받으면 안 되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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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그, 뭐야, 끝이야? 뭐야, 왜 갑자기 왜 채팅이 왜 이래? 얼굴? <gasps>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해라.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거야. 배달시킨 게 없는데? 언제나 지켜보고 있어. 짐 싸. 이사 가야 돼, 이거. <laughs> 이거 이사 가야 돼. 이거 빨리 짐 싸. 이거, 이거 심각한 문제야, 이거, 이거. <laughs> 쓰레기 버리기. 아, 되게 규칙적인 삶을 살고 있네요. 쓰레기장이 어딥니까? 아, 저기다. Hi. Hello. 인사하지 말아야지. 어. <laughs> 뭐야? 왜, 나 왜 저렇게 쳐다봐? 아, 여기 동네가 좀 이상한데요? 빨리 짐 싸야 될 것 같은데? 새로운 메시지가 있습니다. 금방 도착해. 집 앞에 갈 테니까 밖으로 나오지 마. 응. 들어와. 괜찮아? 거의 못 잔 거 아니야? 안 좋아 보여. 어제 일은 나중에 들을 테니까 일단 가자. 어, 어디가? <laughs> 오, 수라리박스.
방송 중에 얼굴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아바타고 갑자기 해제돼버렸어. 어제 방송에서 뭐 했었는지 기억나? 게임했어. 시청자가 보내준 게임. 그거잖아. 시청자라고 해도 어디 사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... 아니야! 친구라고! 그런 사람이 보내준 파일은 열어보면 안 돼. 아니라고! 모니터하는 사람 있다고! <laughs> 메시지라고 했던 게 그... 어? 뭐야 쟤? 뭐야 뭐야 뭐야? 그럼 슬슬 갈까? 왜 그래? 뒤에... 뒤? 쟤 뭐야? 또 언제든 연락해. 가지마. 아, 잠깐! 가지마, 잠깐만. 가지마! 가지마, 싫어. 야! 가지 말라고. <laughs> 진짜! <laughs> 그럴 수 있지. 아, 피곤하다. 목욕이나 좀 할까? 아, 너무 좋아. 아, 좋다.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. 목욕하면서. 응? 안 살고 싶어, 이런 데서. <laughs> 뭐야? 아, 뭐야. 어! 뭐야. 야, 이거 시리즈 중에서 그나마 제일 좀 무서운데? 배고프다. 배고파 죽겠어. 냉장고에 뭐가 있던가? 아하! 이 아저씨 나와! 이 사람이 지금 안 나와? 장난하나. 지금 사람을 치려고 하고 있어. 어! 어, 오랜만이야. 전 남자친구. 도망치지 말아줘. 중요한 얘기가 있어. 그래서 직접 말하러 왔어. 네 친구가 좀 이상하다니까. 싫어. 듣기 싫다구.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. 여기가 뭐 하시는 겁니까? 어우씨, 빨리 가야지. 별 미친놈들이 다 있네 진짜. 어? 저 새끼는? 어? 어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야, 너 먼저 가. 아니, 먼저 가시라고요. 가시라고요. 아하! 우유. 이래서 보안이 좋은 집에 살아야 된다. 어? 저 보안이 안 되는 곳이었으면 전 벌써 뒤졌죠. 아이씨, 왜 안 나와져?
아니, 엘리베이터 왜 안 잠겨요? 어, 잠깐만요. 내 귀 움직였어. 아, 나 진짜 나 못 가. 나 못 가. 나 못 가. 나 못 가. 짐 싸, 이사 갈 거야. 당장 이사 가. 여기서 어떻게 살아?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이번에 저 보안이 안 되는 곳이었으면 전 벌써 뒤졌죠. 죽여! 어휴, 씨. 내가 사람을 죽였어. 어떡해. 어? 뭐야? 꿈이야? 꿈이구나. 다행이다. 그래? 나 지금 꿈에서 지금 몇 틀을 한 거야. 아, 아, 그래. 야, 차단 해제. 전 남자친구. 내 친구가 이상하다니 무슨 말이야. 친구라니 아스카 말이야? 차단 해제해줬구나. 고마워. 네 친구 아스카에 가는 얘기야. 오케이, 이걸 좀 봐봐. 이게 뭐야? 오늘 수상한 녀석이랑 말하고 있는 걸 우연히 봐버렸어. 게다가 지금 너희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스카뿐이잖아? 싫어도 의심할 수밖에. 끔찍한 얘기지만 너도 잘 생각해봐. 아스카를 부를까? 아스카도 뭐, 야, 꿈에서 나 찌르는 앤데? 아니, 연락할래. 아니다, 안 할래. 그래, 방송을 하자. 믿을 건 팬뿐이야. 오늘도 어제 하던 게임 다음 편을 할 거야. 오늘은 어떤 게임이려나? 어? 야, 여기 우리 집 아니야? 아니, 그 편의점 아니야? 우리 집이잖아. 와, 씨, 야, 야, 똑같네. 헐. 헉? 씨. 뭐야? 어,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여기까지 할게요. 다들 미안해.
누구, 누구한테 도와달라 하지? 전남친? 아, 리키야. 그래도 나랑 한때 애정을 돈독, 아, 근데 난 전남친한테 절대 연락 안 할 것 같아. 어? <laughs> 아니, 왜? 저, 아, 나, 나 너무 짜증나는데요? 여보세요, 니나? 리키야, 큰일 났어. 지금 바로 집에 와줄 수 있어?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와달라는 거지? 마침 근처에 이 새끼도 <laughs> 잠깐만, 왜 네가 우리 집 근처에 있어? 왜? 무슨 일이 있어도 니나를 지켜줄게. 아, 야, 얘가 더 무서워. 내 주변에 다 이런 애들밖에 없는 거야. 어? 어. 그럼 있잖아. 지금부터 내가 거기로 갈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. 지금부터 일 분 줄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졸라 무서워요. <laughs> 어떡해. 아, 어떡해. 나를 지켜야 하는데? 어떡하지? 그래, 무기. 무기로 쓸만한 게 있을 텐데. 오, 도라에몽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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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지저스 오기만 해봐. 너 그냥 찔러서 아주 그냥 도륙 내버릴 거야. 오지마, 새끼야. 아, 무서워요. 아, 무서워. 어떻게 찔러야 될까? 아, 근데 이렇게 찔, 어떻게 찔러야 정당방위라고 했는데? 나와. 아! 이렇게 좁은 방에서 뭘 어떻게 할 생각이었어? 무기 같은 것도 들고 있네. 의미 없었지만. 나 죽은 거야? 어! 어, 내 남친! 너 여기서 이기면 내 남친으로 등극이다. <laughs> 이겨줘! 리키아가 와줘서 다행이다. 이후 상담을 해줬던 경찰관이 스토커는 체포되었다고 알려주었다. 그 남자는 셀라 니나의 팬으로 매일 방송을 보다 보니 날 자신의 애인이라고 착각... 야! 우리 방 애들! <laughs> 나를! 설마! 그리고 그날 이후 나를 구해준 리키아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되어서 다시 사귀어보기로 하였다. 리키아, 무슨 일 있어? 멍한 얼굴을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나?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. 그래도 지금은 내가 옆에 있잖아? 앞으로는 계속 같이 있자. 그럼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졸라 찝찝한데. 아이씨. 니나, 내가 한 말 때문에 무슨 일을 겪었다면 미안해. 그래도 이것만은 니나가 봐야 할 것 같아서. 괜찮아? 응.
아스카를 믿었더라면.